안녕하세요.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TV 나이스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햇볕도 따뜻하고 하늘도 이쁘고 그 미세먼지도 별로 없어서 오늘은 저 멀리 있는 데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는 그런 날씨예요. 좀 나라 안팎은 좀 우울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얘기들이 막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우리 내일의 희망을 갖고 살아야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정말 하늘과 구름과 땅이 그리고 동네가 이쁜 그런 동네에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아주 산세가 좋고, 그러니까 이 당진에서는 가장 좋은 곳이 이제 그 아미산하고 다불산이고 그런 데가 모여있는 그런 죽동리라는 동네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이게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들 찾으시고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동네거든요. 거기서 지금 목조주택으로 지어진 2층 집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집이 지금은 세입자가 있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이 집을 지을 때부터 저는 가서 봐가지고 이 집이 참 따뜻하고 이게 굉장히 잘 지어진, 이쁘게 지어진 집이라는 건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앞에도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땅이 좀 작아요. 땅이 작은 게 이제 그게 좀 흠이고, 나머지 주택이나 이런 면에서는 굉장히 잘 지어지고 예쁘고 그리고 단열이 잘 되는 그런 집이에요. 근데 이제 더군다나 이제 이 집이 있는 동네 자체가 바로 이제 앞에가 다불산이 있는데, 하여튼 봄서부터 겨울까지 사계절이 너무너무 이쁜 그런 산이에요. 봄에는 산이 꽃이 펴서 아주 전부 다 붉은색으로 물들고요. 여름에는 초록색이고, 가을엔 단풍 들고, 겨울에는 하얗게 눈이 쌓이는, 그럴 때는 한 폭의 이제 수채화를 보는 것 같이 그렇게 아주 예쁜 그런 동네거든요. 이 집이 목조주택으로 지어졌고, 처음에는 이제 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이제 새 임대를 부터 먼저 줬었는데, 이제 임대 기간이 다 끝나가요. 그래서 이 집이 이제 매매적으로 이제 모든 게 이제 좀 어렵고 복잡한 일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 다 정리가 됐고, 그래서 이제 매매로 이제 다시 나왔거든요.
이제 동네도 좋고, 근데 텃밭이 좀 적다 보니까 텃밭 위주로, 그러니까 뭐 농사 짓기 위해서 이렇게 귀촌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어울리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집 동네가 시내에서 한 5km 정도? 5km 정도 되니까 이게 출퇴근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텃밭을 많이 내가 가꾸지 않아도 좋은, 괜찮은 위치에 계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그러면은 충분히 이 정도에서도 이게 잘 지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이제 텃밭은 좀 넓진 않지만 조그맣게는 있으니까 잔디밭하고 텃밭도 좀 만들고 그러시면은 그냥 예쁜 정원은 만들 수 있는 그런 토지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좀 이렇게 텃밭이 작아도 집이 예쁘면 난 좋겠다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출퇴근하기도 용이하니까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아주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런 집이거든요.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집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전화를 한번 주시면 제가 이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번 꼭 좀 눌러 주시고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